나는 어렸을 때부터 영화 감독을 꿈꿨다. 그러나 주변 사람들의 걱정과 만류로 취업준비생의 길을 선택했다. 아, 오늘은 무슨 영화를 볼까? 하, 할 일이 많네. 영화 감독 같은 소리 하네. 너 벌써 이십 대 후반이야. 주변인들에게 자주 들었던 말이다. 하, 이제야 다 했네. 내일 쉬는 날이니까 영화나 보러 갈까? 안 그래도 이 영화 진짜 궁금했는데. 잘됐다. 아, 하필 면접일랑도 겹칠 게 뭐야. 아. 그래, 맞는 말이다. 이상과 꿈을 쫓을 순 없는 거니까. 다들 그러더라. 현실에 살라고. 아,
어, 아들.
엄마, 진짜 미안한데 나 제출 서류를 방에 놔두고 왔거든? 혹시 지금 바로 면접장으로 가져와 줄 수 있어?
어, 알겠어. 근데 아들, 살다 보니 남의 말에 너무 휘둘릴 필요는 없더라. 때론 네가 가는 그 길이 정답일 수 있으니까.
어, 아들, 뭐 하고 있었어? 밥은?
먹었어. 그냥 공부하고 있었지 뭐. 근데 잘 안 되네.
그럼 동건아, 네가 진짜 좋아하는 걸 도전해보는 건 어때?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.
내가 그래도 될까? 영화 쪽은 잘 되기도 어렵고 그냥 남들 따라서 안정적인 직업을 갖는 게 더.
우리 아들은 잘할 수 있어. 엄마는 네가 뭘 하든지 응원해.
자, 이제부터 시작이야!